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만화 애니과 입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대학들은 만화 애니과 중상위권 대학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대학별로 발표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계획을 기반으로 저희가 자료를 정리했고요. 물론 이 내용들은 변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입시 전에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애니창아에서도 항상 발빠르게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반 기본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가 이제 일월이면 마무리가 되죠. 그럼 이월 초에 입시반으로 현 고이 학생들이 월반을 하게 됩니다. 월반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입시반 수업 계획에 따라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를 준비하게 되는데, 이월 중에는 입시반 학생들한테 봄방학 연장이 있습니다. 이 봄방학 연장에서는 이제 월반을 한 후에 우리 학생들의 상황을 가장 빨리 파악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실기를 빨리 파악해서 학생별로 계획적으로 입시를 준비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꼭 참여하셔서 학생들이 보다 발빠르게 입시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삼월에는 이제 반별 간담회가 있는데요. 이제 학부모님들, 우리 친구들 월반하고 수업하는 동안 아마 궁금한 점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학부모님들과 함께 이제 말씀을 나누는 자리를 준비를 하게 되는데, 부디 내년 삼월에는 우리 학부모님들과 꼭 대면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월부터 팔월까지는 미술대학에서 진행하는 공모전과 실기대회를 준비합니다. 공모전과 이제 실기대회를 준비하는 이유는 실기시험의 모의고사입니다. 만화 애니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객관적으로 이제 본인의 실기를, 실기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애니창아에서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유월에는 이제 수시 대비를 앞두고 입시반 학생들과 학생이 일 대일로 진로 상담이 있습니다. 삼월에 본 모의고사랑 삼 학년 일 학기 성적, 또 삼 개월간 진행한 실기력을 바탕으로 이제 수시 전략을 세워야겠죠. 우리 친구들이 어떤 대학을 어떻게 준비할 건지. 또 학생들과의 상담이 끝나면 구월 수시 원서 접수 기간 전에 이제 칠월이나 팔월 중에 학부모님과 일 대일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시 실기 시험은 시월이랑 십일월 중에 있기 때문에 칠월부터는 저희가 집중적으로 수시를 준비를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름방학을 전후해서 수시 연장이 시작되고요. 어, 수시 실기시험, 이제 수시 원서 접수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부터 십삼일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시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에 있고요. 십일월에는 이제 수시 이 차 준비하는 학생들과 한예종을 준비하는 학생들, 그다음에 정시를 집중적으로 하는 친구들 전시 연장이 같이 시작됩니다.
정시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까지이고 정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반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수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시는 총 육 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사 년제 대학을 기준으로 여섯 번이며 이제 청강대랑 한예종은 이 횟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수시 전형은 학생부와 실기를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는데 보통 학생부는 교과, 비교과로 나뉩니다. 교과라고 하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이런 과목들의 등급을 이야기하는 거고 비교과는 출결과 봉사 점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만화 애니과 대학은 교과 성적만을 반영을 하고 있는데 물론 비교과가 들어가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뭐 명지대, 예원예대, 공주대, 백석대 이런 학교들은 출결 점수와 교과 점수를 같이 이제 학생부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출결 점수가 반영되기는 하지만 그 비중이 학생부 비중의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점수를 보면 되게 적은 점수이기는 해요. 그런데 수시를 준비한 학생들은 이제 이 출결 점수보다는 조금 이제 교과 관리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물론 이거는 이제 실기를 보는 일반적인 실-, 일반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이야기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출결 점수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출결에 꼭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수시 전형 방법으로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 대표적인 비실기 전형이죠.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랑 서류를 가지고 선발하는 방식인데 이 서류는 미술활동 보고서 또는 자기소개서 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기부와 서류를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한테 이제 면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선발을 하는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성적 관리와 생기부 관리 이걸 모두 다 잘 하셔야 되겠죠. 또 학교에 따라서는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대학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지원하려고 한다면 수능 관리도 같이 하셔야 되는 전형입니다. 또 다음으로는 단계형 전형이 있는데 단계형 전형은 일 단계에서 일정한 배수로 먼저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다음 단계에서 최종 인원을 선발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내신 점수와 실기 점수를 합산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이제 실기 전형이 있습니다. 이 실기 전형이 만화 애니과 대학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 방법입니다. 그러면 대학별로 학생부 내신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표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그 보통 미대라고 하면 저희가 국어, 영어, 사회 위주로 공부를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학생들이 이제 국어, 영어, 사회만 공부하라 하니까 아, 과목명이 국어, 영어, 사회로 된 과목만 준비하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국어, 영어, 사회 관련된 모든 과목을 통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만화과, 애니과 준비한 학생들의 반영되는 과목을 이렇게 살펴보면 학교마다 이렇게 꼭꼭 난 이 과목, 이 과목 볼 거야 라고 정해놓은 학교들도 있지만 아니면 통틀어서 나는 상위 점수가 좋은 이만큼만 반영을 하겠다, 이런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표를 보면 어, 반영 방법이 석차 등급이라고 되어 있죠. 석차 등급과 단위수를 활용을 하는데 석차 등급은 과목을 평가하는 등급, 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이걸 이야기하는 거고요. 단위수는 일주일에 듣는 수업 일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단위수가 높은 과목에 석차 등급이 높은 급, 이것이 중요하겠죠. 또 일 학년부터 삼 학년 때까지 편차 없이 동일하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균 점수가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성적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학교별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홍익대학교는 지금 국어와 영어 과목은 필수이고 사회, 수학, 과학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회, 수학, 과학 중에서 이수 단위가 높은 과목을 선택을 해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성대학교는 국어, 영어, 사회, 수학 과목이 반영이 되고요. 명지대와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 영어 과목만 반영이 됩니다. 상명대의 경우에는 전 과목이 반영이 되는데 그 옆에 진로 선택 과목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현재 우리 친구들은 문과, 이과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본인의 진로에 맞춰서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 선택 과목이 보통 일반 선택 과목이랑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일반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급으로 아이들이 성적이 나오는데 진로 선택 과목은 이 석차 등급이 없고 평점으로 점수가 나옵니다. 이건 총 삼 단계인데요. A, B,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대학에서는 석차 등급을 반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평점으로 A, B, C가 나오니 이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상황인데 대부분의 대학들이 아직까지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거나 반영을 하더라도 이미 A, B, C에 점수를 부여하고 그 부여된 점수를 학교별로 이제 정, 이렇게 환산을 해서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부대의 경우는 국영수사과 중 상위 열다섯 개 과목 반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오 학기, 그러니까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오 학기 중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이랑 관련된 과목들 중에서 등급이 높은 열다섯 개 과목을 뽑아내서 그 점수를 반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정시 한번 살펴볼게요. 정시는 사 년제 대학 기준으로 총 세 번 지원이 가능합니다. 가군대학에서 하나, 나군대학에서 하나, 다군대학에서 하나, 요렇게 세 번인데요. 이 군을 나눈 기준은 실기 시험을 보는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뭐 가군은 일월 초, 나군은 일월 중순, 다군은 일월 말 이런 식으로 시험을 보는 기간으로 나눈 거고요. 물론 청강대는 이 이제 가군, 나군, 다군에 포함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시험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는 수능과 실기 성적을 가지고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교별로 수능은 어떻게 반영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은 국어, 영어, 탐구, 수학, 한국사 이렇게 시험을 보게끔 되어 있죠. 탐구의 경우는 저희가 뭐 사회 과목을 두 과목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과학 과목으로 두 과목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사회, 과학 한 과목, 한 과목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대부분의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 과목 위주로 선택을 하겠죠. 이제 국어랑 탐구는 상대평가로 아이들 점수가 나오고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신경 써서 준비해야 되는 과목은 일단 첫 번째가 국어 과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탐구 과목이에요. 그래서 국어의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정시에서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한국사는 대학에서 등급에 따라서 가산점 또는 감점제를 채택하고 있는데 보통 기준을 사 등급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점, 오십 점 만점 중에 이십오 점, 사 등급 이상만 받으면 감점이나 이런 부분이 없이 가산점을 받거나 해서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학교별로 잠깐 살펴보면 상명대의 경우에는 이제 국어, 영어, 수학, 이제 네, 과학, 아니, 탐구 이렇게 네 개 영역 중에서 상위 두 개 과목이 사십씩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탐구가 이십 반영이 됩니다. 명지대의 경우에는 국어, 영어가 오십씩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제 두 학교 모두 한국사는 가산점을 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만화 애니대학 실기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만화 애니과에서 대표적으로 보고 있는 실기 유형은 상황표현이랑 칸만화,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상황표현이랑 칸만화라는 시험을 보고 있는데 현재 칸만화가 조금 대세가 되면서 칸만화를 확대해서 웹툰 형식이나 이미지 보드라는 시험 유형도 시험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에 따라서는 상황표현이나 칸만화로만 딱 정해서 시험을 보는 학교들도 있고 다양한 실기 중에 이제 선택을 해서 실기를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학교별로 잠깐 살펴보면 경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네칸 만화 또는 네칸 웹툰 중에서 선택해서 실기를 보고요. 상명대와 한예종은 칸만화로만 시험을 보고 있죠. 한성대는 창의적 표현이랑 게임 상황 표현이라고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과에 따라서 과라게 보기에는 이제 주간 야간 나뉘어져 있는데 주간 야간에 따라서 시험을 나눠서 보고 있고요. 명지대와 동국대에는 상황 표현으로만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그 외의 대학들은 다 선택 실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시와 정시의 인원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수시랑 정시 살, 요 표는 저희가 만화 애니과 주요 대학을 위주로 집계한 내용이고요. 딱 표만 봐도 아시겠지만 이제 수시에서 좀 더 많은 인원수를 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화 애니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수시에서 많이 인원을 뽑고 있는 상황이라서 수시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정시 인원을 조금 줄이고 수시 인원을 늘리고 있는 대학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전형별로만 보더라도 수시랑 실기 모두 다 실기 전형 위주로 조금 많이 아이들을 뽑고 있는 상황이어서 만화 애니과 같은 경우에는 실, 뭐 수시를 집중적으로 준비를 한다거나 또 실기의 비중을 조금 높이기 때문에 실기에 집중을 해서 관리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학교별로 수시 정시 인원이 어떻게 뽑혀지는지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는 홍익대학교인데요. 홍익대학교는 이제 세종 캠퍼스에서 만화 애니과와 관련된 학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보통 이제 비실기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이어서 수시로 좀 더 많은 인원수를 선발을 하고 있죠. 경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수시 열두 명, 정시 일곱 명, 학교 자체가 그렇게 많은 인원수를 뽑지는 않는데 수시에서 조금 더 인원수를 뽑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성대학교는 아이씨티 디자인학부 주간이랑 야간이랑 나누는데, 어, 수시에서 주간은 칠십이 명 뽑고 있고요. 정시 네 명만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야간은 수시로만 이십 명 선발을 하고 있어요. 명지대학교는 수시와 정시 인원을 비슷하게 선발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정시에서 상향편으로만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상명대의 경우 수시에서 삼십이 명, 정시에서 열다섯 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동국대는 수시 사십오 명, 정시 이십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학교를 살펴볼게요. 건대 글로컬. 건대 글로컬은 저희가 두 학과를 준비를 해요. 미디어 컨텐츠 학과랑 시각영상 디자인 학과 두 곳을 지원할 수 있는데 수시에서 두 학과 합쳐서 칠십오 명을 선발을 하고 있고 정시에서 사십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중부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정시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지 않고 수시에서만 육십 명을 선발합니다. 대진대는 수시 오십 명, 정시 이십 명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 호서대는 수시에서 삼십 명, 정시에서 열다섯 명을 선발을 합니다. 청주대는 수시 이십팔 명, 정시 열두 명, 예원예대는 수시 이십 명, 정시 열네 명. 어, 이렇게 주요 대학만 살펴보더라도 이제 수시에서 좀 더 많은 인원수를 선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수시에 집중을 하고 있겠죠. 다음은 우리 친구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청강대 잠깐 이야기 드릴게요. 청강대는 이제 사 년제 대학이 아니라 전문대이다 보니까 사실 사 년제 대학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인원수를 많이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공은 크게 이제 융합 컨텐츠 창작 전공, 애니메이션 전공, 웹툰 만화 전공, 게임 전공이 있는데 모두 다 수시 일 차, 수시 이 차, 정시 이렇게 지원이 가능합니다. 융합 컨텐츠 전공은 이제 신설된 지 얼마 안 된 학과다 보니까 인원수 자체를 많이 뽑지는 않아요. 또 애니메이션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일 차와 이 차 모두 학생을 선발을 하는데 일 차에서는 실기와 면접 전형 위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이 차에서는 면접 전형 위주로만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만화 컨텐츠 전공 같은 경우에는 수시 이 차가 없습니다. 수시 일 차에서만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고 실기와 면접 전형 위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전형은 일 차와 이 차 모두 학생을 선발을 하고 있는데 이 차에서는 면접 전형 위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학교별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부 내용들을 이제 설명드릴 텐데, 첫 번째 학교가 한예종 한국예술종합학교입니다. 한예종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일정이 아직 발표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이 학년도 기준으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한예종에서 가장 큰 변화라고 하는 건 자체 영어 시험을 폐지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예종은 사실 수시 기간과 정시 기간 사이 십일월 중에 입시가 있기 때문에 어, 내신 성적은 반영이 되지만 모의, 수능 점수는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영어 시험을 봤었는데 그 영어 시험을 폐지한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실기에 집중해서 지원을 하실 수 있는 학과가 됐습니다. 한예종은 이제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아이들 선발을 하고 있는데 일 차에 합격한 친구들만 이 차를 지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영상과랑 애니메이션과 이 두 과를 준비를 하는데 멀티 영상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에서 내신 삼십, 그 다음에 실기 칠십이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 차에서 실기 오십, 구술시험, 이게 면접을 이야기하는 건데 면접 오십으로 선발을 합니다. 일 차에 합격한 후에 이 차를 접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접수할 때 한예종 자체 양식인 프로필과 학업 계획서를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애니메이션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에서 교과 사십, 실기 육십으로 아이들을 선발을 하고 이 차에서 실기 오십, 마찬가지로 구술면접 오십을 보고 있는데 이때 이제 내야 되는 게 프로필과 포트폴리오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어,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살펴보도록 할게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시와 정시에서 다양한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이제 학생부 반영 방법을 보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오 학기 중에서 성적이 가장 좋은 한 학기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정시의 경우에는 수능은 이제 국어랑 영어랑 수학 중에서 제일 성적이 우수한 과목 한 과목이랑 그 다음에 탐구 과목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 수시 전형 중에 이제 특별 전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 특별 전형은 뭐냐면 뭐 청강대에서 진행하는 공모전이나 또 다른 공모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수상을 했을 경우에 음, 가산점을 붙어요. 그러니까 학생부 플러스 가산점을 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는 전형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면접 전형은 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랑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면접을 보고 최종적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융합 컨텐츠 창작 전공의 경우에는 이제 실기 전형을 수시 정시 살펴보면은 다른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이랑 실기를 반영하는데 유일하게 실기 백 퍼센트로 보는 학교가 이제 융합 컨텐츠 전공입니다.
그 다음에 홍익대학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대는 학생부 종합전형, 유일하게 비실기로만 학생들을 선발하는 학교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가장 큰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자기소개서랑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좀 생기부, 이제 미술활동 보고서 이런 내용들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하게끔 되어 있겠죠. 어, 일 단계에서 먼저 삼 배수로 학생들을 뽑는데 교과 이십, 서류 팔십으로 먼저 뽑고 그 다음 이 단계에서 서류 사십, 면접 육십으로 선발을 합니다. 일 단계에서 성적으로 아이들을 선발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홍대를 가는 아이들의 기본적인 성적권들을 보면 이 점 오에서 이 점 팔 정도가 됩니다. 성적은 국어랑 영어가 필수로 반영되고 있고 수학, 과학, 사회 중에서 이제 선택인데 이수 단위의 합이 큰 교과가 자동 반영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할 때 이수 단위까지 좀 확인을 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수능은, 어, 국어, 수학, 탐구 이 중에서 상위 성적 두 개 과목이랑 영어 이십 퍼센트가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한국사는 가산점을 주고 있는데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는 십 점 가산점을 주고 있고 육 등급부터는 영 점 일 점씩 차감 후에 가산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만약에 육 등급을 받았다 그러면 구 점 구 점이 가산이 되는 거고 칠 등급을 받았다 그럼 구 점 팔 점이 가산되는 방식이겠죠. 뭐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십 점 가산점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최대한 공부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산점까지 받고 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경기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대학교 애니메이션학과 같은 경우에는 수시가 교과 팔십, 실기 칠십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정시에서는 수능 삼십, 실기 칠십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이제 실기는 네컷 상상표현 또는 네컷 웹툰 만화 중에서 선택을 해서 실기를 보고 있는데, 어, 성적은 국어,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사회 과목이 반영이 됩니다. 또 수능은 국어가 오십, 영어가 삼십, 탐구가 이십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고요. 한국사는 감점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 등급부터 칠 등급은 영 점 오 점이 감점을 하고 팔 등급부터 구 등급은 일 등급이 감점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명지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명지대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가장 크게 바뀐 점은 뭐냐면 수시에서는 기초 디자인만 실기시험을 보고 정시에서 상황편으로 실기시험을 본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 바뀌었거든요. 이 수시에서 상황편으로 시험을 봤었고 정시에서 기초 디자인 시험을 봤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부터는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명지대를 지원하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정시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이제 한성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한성대는 수시 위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티 디자인학부가 주간이랑 야간으로 나뉘는데, 어, 주간은 이제 디자인 전공자랑 애니메이션 전공자가 모두 다 시험을 보기 때문에 선택 실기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초 디자인이랑 실기랑 창의적 표현, 우리 친구들은 이제 창의적 표현을 지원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이씨티 디자인학부 야간은 게임 일러스트레이션 학과라고 따로 이과명이 또 있습니다. 게임과 관련된 이제 학과 공부이다 보니까 시험 자체를 게임 상황 표현이라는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수시에서 실기 비중이 늘었네요. 팔십으로. 그래서 교과가 이십, 실기가 팔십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고요. 한성대는 특이하게 내신에서도 수학을 반영한다는 점, 이게 조금 다른 점입니다. 그 다음 건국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건국대학교는 이제 좋은 점이 하나 있죠. 수시에서 실기 백 퍼센트 학생들을 선발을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지 않고 실기만 가지고 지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실기력이 좋은 친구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저희가 이제 두 가지 과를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시각영상 디자인학과랑 미디어 컨텐츠학과 이 두 과를 지원을 합니다. 이제 두 개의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시각영상 디자인학과는 상황 표현으로 시험을 보셔야 되는 거고 미디어 컨텐츠학과는 만화 시험으로 보셔야 됩니다. 정시는 수능이 사십, 실기가 육십인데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백분위 점수가 우수한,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등급을 보느냐 백분위를 보느냐 인데 여기는 백분위를 보네요. 백분위 점수가 우수한 순서대로 두 과목이 반영이 되는데 탐구는 한 과목만, 그래서 우리가 두 과목을 선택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 중에 한 과목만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상명대학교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명대학교는 수시는 교과 사십, 실기 육십오 선발을 하고 있고 정시는 수능 오십이, 실기 사십팔. 이게 실질 반영 비율이다 보니까 수능이 오십이, 실기 사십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명대의 경우 교과 성적은 국어, 영어, 사회, 그러니까 석차 등급이 평가된 모든 이제 전교과, 그 국어, 영어, 사회랑 관련된 전교과를 보는 거고요. 진로 선택 과목도 이제 우수한 과목 세 과목이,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일반 선택이 아니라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하셨더라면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우수한 세 과목 성적이 반영됩니다. 또 이천이십삼 학년도 실기고사 성적을 가지고 석차 백분율에 따라서 비교 내신 점수를 환산을 하는데요. 비교 내신이 필요한 경우는 이제 내신이 없는 친구들이거든요. 뭐 검정고시를 봤다든지 이런 친구들이 비교 내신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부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중부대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가장 큰 변화를 준 거는 정시 인원을 뽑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시로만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그 인원수는 육십 명입니다. 교과 삼십, 실기 칠십으로 학생들을 선발하는데 반영되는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 중에서 상위 열다섯 과목, 성적이 가장 좋은 열다섯 개를 선발을 해서 과목이 반영이 되겠죠. 또 이 교과 중에는 진로 선택 과목도 반영이 된다라는 거, 포함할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됩니다.
다음은 이제 대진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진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인원수 변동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수시 인원을 오십 명으로 늘리고 정시 인원을 이십 명으로 조금 감소하는 이렇게 인원수의 변동이 있었었고요. 반영되는 교과를 살펴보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중에서 여기도 상위 열다섯 과목이 반영이 되네요. 그러니까 정시에서는 수능 삼십, 실기 칠십으로 선발을 하는데 국어, 영어, 수학 중에서 두 과목, 잘 나온 성적 두, 마-, 두 과목을 삼십씩 반영을 하고 또 탐구나 한국사 중에서 잘 나온 과목 한 과목을 사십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원예술대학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원예대는 이제 수시에서 인원을 이십 명으로 증원했고요. 정시 인원을 아홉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시 인원이 좀 더 늘어났죠. 수시와 정시 모두 특이하게 면접을 보고 있어요. 보통은 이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은 면접을 보고 실기 전형은 면접을 보지 않는데 예원예대 같은 경우에는 실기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실기 전형에서 면접을 보는 이유는 실기를 가지고 면접을 보는, 실기 내용을 가지고 면접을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는 실기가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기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학교이고요. 어, 그다음에 학년별 비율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모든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평균적으로 성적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예원예대 같은 경우에는 학년별로 조금 다른데 이 학년 성적이 오십으로 가장 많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동국대학교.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에서 미술학과 아이들을 선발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 미술학과라고 하는데 이 디자인 미술학과에서는 상황 표현이 선택 실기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애니메이션만 하는 친구들만 선발을 하는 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실기 중에서 상황 표현도 실기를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수시는 학생부 삼십, 실기 칠십이 반영이 되는데 과목은 국어, <clears throat> 국어, 영어 과목 중에서 상위 세 과목, 그러니까 총 여섯 과목이 반영이 되는 거고요. 정시는 수능 삼십, 실기 칠십이 반영이 되는데 수능 과목은 국어, 수학 중에서 한 과목이 오십, 나머지 영어가 오십 이렇게 반영이 되죠. 그러니까 동국대 지원하는 친구들은 국어, 영어 성적이 조금 유-, 마-, 좋다라고 하면 유리한 학교가 되겠죠. 다음은 청주대학교. 청주대학교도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이제 인원수 변동을 줬습니다. 그래서 수시의 인원을 좀 늘리고 정시의 인원을 줄였죠. 정시의 경우에는 실기가 팔십으로 실기에 조금 집중할 수 있는 실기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호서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서대학교는 수시에서 교과 이십, 그 다음에 실기 팔십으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정시에서도 수능 이십, 실기 팔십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는데 이제 정시의 실기 비중이 늘어난 거예요. 팔십으로. 그 다음에 반영되는 교과를 살펴보면 이제 내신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중에서 상위 세 개 교과 전 과목이 반영이 되는 거고요. 이 상위 세 개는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 반영되는 교과 중에는 한국사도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설명회 잘 보셨나요? 어, 만화 애니과를 준비하는 방법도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학생들별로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짜서 준비하는 게 가장 어, 성공률이 높아지는 방법입니다. 애니창아에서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성적 관리, 실기 관리를 항상 열심히 해서 가장 좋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애니창아의 문을 두들겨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